복부 비만 없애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복부 비만 또는 뱃살을 줄이는 것은 일반적인 체중 감량의 목표이다. 복부 지방은 특히 해로우며 연구에 따르면 제이형 당뇨병 및 심장병과 같은 질병과의 강력한 연관성이 있다. 이러한 이유로 이 지방을 빼면 삶에 상당한 장점이 생길 수 있다. 특정 체중 감량 전략은 신체의 다른 부위보다 배 부위의 지방을 더 많이 목표로 할 수 있다. 오늘은 복부 비만 없애는 방법 네 가지를 알아보겠다. 복부 비만 없애는 방법 첫째, 규칙적인 운동. 운동은 건강하고 장수할 가능성을 높이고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이다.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운동의 놀라운 건강상의 장점 중 하나이다. 이것은 복부 운동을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육 주간 복근만 훈련해도 허리둘레나 복강 내 지방량에 측정 가능한 영향이 없었다. 웨이트 트레이닝과 심혈관 운동은 몸 전체의 지방을 감소시킨다. 걷기, 달리기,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복부 지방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운동은 체중 감량 후 복부 지방이 회복되는 것을 완전히 막았으며 이는 체중을 유지하는 동안 운동이 특히 중요함을 시사한다. 운동은 또한 염증을 감소시키고 혈당 수치를 낮추며 과도한 복부 지방과 관련된 기타 대사 문제를 개선한다. 복부 비만 없애는 방법 둘째, 탄수화물 섭취 줄이기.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는 것은 지방을 줄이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것은 수많은 연구에 의해 뒷받침되었다. 탄수화물을 줄이면 식욕이 떨어지고 체중이 감소한다. 스무 개 이상의 무작위 대조 연구에 따르면 저탄수화물 식이는 때때로 저지방 식이보다 이 다시 삼 배 더 많은 체중 감소로 이어진다. 이것은 저탄수화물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는 반면 저지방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칼로리 제한을 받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는 또한 사람들에게 빠른 결과를 제공하는 수분 무게의 빠른 감소로 이어진다. 사람들은 종종 일월 이일 이내에 체중계의 차이를 본다. 저탄수화물 식단과 저지방 식단을 비교한 연구에 따르면 저탄수화물 식단은 특히 복부와 장기 및 간 주변의 지방을 감소시킨다. 이것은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로 손실된 지방 중 일부가 해로운 복부 지방임을 의미한다. 특히 단백질 섭취를 높게 유지한다면 설탕, 사탕, 흰빵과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빠른 체중 감량이 목표라면 일부 사람들은 탄수화물 섭취를 하루 오십 그램으로 줄인다. 이것은 신체를 주요 연료로 사용하고 식욕이 감소하면서 지방을 연소하기 시작하는 상태인 케토시스 상태에 빠지게 한다. 복부 비만 없애는 방법 셋째, 설탕이 함유된 음료 피하기. 설탕이 첨가된 음식은 건강에 좋지 않다. 이러한 종류의 음식을 많이 먹으면 체중이 증가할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첨가된 설탕은 대사 건강에 고유하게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 과도한 설탕은 주로 다량의 과당으로 인해 복부와 간 주변에 지방이 축적될 수 있다. 설탕은 포도당 반, 과당 반이다.
첨가당을 많이 섭취하면 간의 과당이 과부하되어 지방으로 전환된다. 일부 사람들은 이것이 설탕이 건강에 미치는 해로운 영향의 이면에 있는 주요 과정이라고 믿는다. 복부지방과 간 지방을 증가시켜 인슐린 저항성과 다양한 대사 문제를 유발한다. 액체 설탕은 이와 관련하여 더 나쁘다. 뇌는 고체 칼로리와 같은 방식으로 액체 칼로리를 등록하지 않는 것 같기 때문에 설탕이 첨가된 음료를 마시면 결국 더 많은 총 칼로리를 섭취하게 된다. 설탕이 첨가된 음료를 매일 추가로 제공할 때마다 어린이가 비만에 걸릴 확률이 육십 퍼센트 더 높아진다. 식단에서 설탕의 양을 최소화하고 설탕이 든 음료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을 고려하세요. 여기에는 가당 음료, 가당 소다, 과일 주스 및 다양한 고당 스포츠 음료가 포함이 된다. 복부 비만 없애는 방법 넷째, 더 많은 단백질 섭취. 단백질은 체중 감량에 가장 중요한 다량 영양소일 수 있다. 갈망을 육십 퍼센트 줄이고 신진대사를 하루에 팔십에서 백 칼로리 증가시키며 하루에 최대 사백사십일 칼로리를 덜 섭취하는 데 도움이 된다. 체중 감량이 목표라면 단백질을 추가하는 것이 식단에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단일 변화일 수 있다. 단백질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체중 회복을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 단백질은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 특히 효과적일 수 있다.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한 사람들이 복부 지방이 훨씬 적은 것으로 나타났다. 단백질이 여성에서 오 년 동안 복부 지방 증가에 유의미한 감소와 관련이 있다. 정제된 탄수화물과 기름을 더 많은 복부 지방과 연관시켰고 과일과 채소를 감소된 지방과 연관시켰다. 단백질이 체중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관찰한 많은 연구에서 사람들은 칼로리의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를 단백질에서 얻는다. 따라서 이것은 시도하기에 좋은 방법이다. 계란, 생선, 콩류, 견과류, 육류 및 유제품과 같은 고단백 식품의 섭취를 늘리세요. 이것은 당신의 식단을 위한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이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